쿠엔카 마을로 돌아왔고요. 네, 저쪽이 숙소가 있는 쪽이고 원도심이죠. 쿠엔카 구도심. 그리고 그 뒤로 보이는 통신타워들이 몰려있는 곳이 어저께 올라갔던 곳이고, 강을 사이에 두고 협곡 반대쪽 길을 걷고 있습니다. 여기는 숙소에서 보이는 길이기도 한데요. 초반에 한 70, 80m 정도 오르막을 오르고 나면 이렇게 평탄화된, 오르내림이 별로 없는 기분 좋은 산책길로 접어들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야간에도 이 조명들이 노란색으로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방에서 내다봤을 때 야간에도 아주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 줬습니다. 그리고 이게 평탄하고 조명이 있기 때문에 아주 늦은 시간이 아니라면 야간 산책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길을 따라서 조그만 교회가 있는 곳까지 갔다가 다시 갔던 길을 되짚어서 돌아오려고 합니다. 제가 3일째 묵고 있는 숙소입니다. 알리자크 라지예요. 2층에 묵고 있습니다.